나 죽으러 간다.
아, 이게 너무 잔인해! 이게 너무 잔인해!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 여기는 뿅뿅뿅뿅 해란 게임 뿅뿅뿅뿅뿅뿅뿅뿅. 아, 여러분들 제가 요새 로블록스 게임을 재밌게 하고 있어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많은 로블록스 게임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쵸. 네, 흔한 게임이 로블록스 게임 유튜버 중에, 네?
저기요, 말 조심해요.
유튜버들 중에 제일 못한다고요.
아, 그렇죠. 아, 또 이상한 말 나올까 걱정했는데, 근데 그중에 정말 우리 여러분들 많은 의견이 있었습니다.
<laughs>
정말 재수없고 자기밖에 모르는 에이미 참교육 좀 해달라. 뭐 도어즈 같은 데서도 자기 숨으려고 뒤에 사람들 뭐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만 장롱에 숨어갖고 뒤에 사람 다 죽게 하는 에이미한테 희생정신을 좀 배우게 해달라. 그래서 눈물 나는 희생게임을 좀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여러분들이.
저기요, 저도 도어즈 초보라서 못 숨고 죽었어요.
그걸 떠나서 평상시에 행실에 문제 있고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 이메일이라고 했잖아요!
저 뒤에 있는 사람 중 한 명이에요. 근데 잠깐만, 저 그런 댓글을 본 적이 없는데요? 그쪽 생각 아니에요?
어쨌든 눈물 나는 희생게임을 해달라는 건 팩트예요.
맞아요. 저도 눈물 나는 희생게임 댓글 많이 봤어요.
네, 정말 이렇게 인기 있는 게임인가봐요. 로블록스에서. 제가 듣기로는 다른 사람들이 희생시켜서 자기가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제일 잘하겠네.
아니요, 저는 희생의 아이콘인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제가 볼 때 저는 진짜로
저야말로 남 막 배려, 희생, 이거.
저 보세요, 지금도 저는 야 여러분들 길에서 사진 찍을 때 일부러 못생긴 척해요. 우리 야를 이쁘게 나오라고, 잘생기게 나오라고.
와, 잠깐만요.
저 희생밖에 모르는 사람, 별명 한희생이에요.
희생 참기 챌린지네요. 우리 같은 희생러들.
일단 어떤 게임인지 한번 들어가서 일단 체험해보시죠. 눈물 나는 희생게임. 심상치 않은 배경부터. 튜토리얼. 게임은 간단합니다. 한 스테이지당 한 사람이 희생을 해야지 깰 수 있고, 아, 나 첫 판부터 희생할 것 같은데. 맵에서 안내를 해주는 표지판을 보고 게임을 즐겨주시면 되고요. 다른 사람을 추모하고 싶을 때는 X키를 눌러 조의를 표하세요.
아.
자, 플레이 들어가 볼게요. 오, 미션들인가요? 챕터 1, 2, 3가 있는데 1부터 갈게요.
같은 방 들어왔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건지 볼게요.
네, 눈치껏 한번 따라가 봅시다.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나 옷 어디 갔어? 나 옷 어디 갔어? 뭐야, 내 옷! 버그다! 이게 뭐예요? 한 명이 희생해야 지나갈 수 있습니다. 몽둥이 봐봐! 한 명이 죽나봐!
아, 가까이 가니까 뜨네. 한 명이 희생해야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흔한남매 으뜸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찐이에요.
저는 살찐입니다. 제가 초보라서 그런데 누가 희생을 해야 하는 거죠?
저도 게임 첫 판이라 누가 시범 좀 보여주세요.
도키오 희생해드림.
희생해드림?
어? 참치마요님!
헐! 헐! 제가!
아, 나 너무 슬퍼. <laughs> 눈물 나. 어떡해.
헐, 어떻게 진짜 희생시켜주셨어. 참치마요님 감사합니다.
참치마요님!
참치마요님!
다음 판엔 참지 마요!
너무 착해.
<laughs> 참치마요님 덕분에 다음 판 왔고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좀비들이 있네요. 하지만 달려들지 않으니 누군가 키를 가져와야 돼요. 벌써 누가 희생하셨어!
어?
에?
에?
아, 내가 하려고 했는데! 키.
누가 죽었어? 어?
A님이 키를 갖고 계신데 또 한 명이 희생을 해야 된대요.
아, 진짜 이거.
열분 근데 이분들 찐인가요?
우리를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저희 신분이 걸려갖고 잘 플레이가 안 돼요.
네.
좀 스무스하게 막 심리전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봐요. 계속 진짜냐고 물어보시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니까 공평한 그게 아니, 아까 그분도 저희 흔한 남매인 거 알아보시고 희생해 주신 거거든요.
아, 맞아요.
안 되겠습니다. 이번 판 죽고 그냥 저희 아이디 바꿔서 올게요. 아예 못 알아보게.
네.
자, 그러면 진짜로 겨레님, 진주님 아이디라서 아예 아무도 모르게 해서 진짜 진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다. 아예. 아, 진짜. 더 비열해져서 돌아올게요.
어떻게 더 비열해져? 자, 저는 진주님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고요.
네, 저는 한결이님 아이디로.
아, 이제 막 살아볼 수 있겠어요?
내가 욕먹는 거 아니냐?
<laughs> 니들도 악플 좀 받아봐, 장진주 한결에.
<laughs>
이거 보이시죠? 이거. 딱 봐도 진주님처럼 생긴 캐릭터가 저고요.
옐로우에 오렌지 선글라스가 접니다.
뭐, 너 벌써 희생했어.
뭐야?
에? 내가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나한테 희생할 기회를 안 주시네 또.
<gasps>
좀비다. 아, 이 좀비들 중에 누가 한 명이 희생을 해야 되나봐요.
오, 살아온다, 살아온다.
희생을 안 했다.
와!
야, 컨트롤러 희생을 안 했어! 야, 뭐야! 근데 그래도 여기서 한 명이 희생해야 돼.
야, 그래도.
와, 진짜 멋져요.
<laughs>
고마워요.
혹시 멋지신 김에 희생까지. 죄송합니다. 동생이 채팅을 쳤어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네.
네네, 착해.
어!
어!
야, 이 장진주 쓰레기야! 열쇠 갖고 온 사람이 희생시켰어!
게다가!
죽어서도 twerking을 하고 계셔! 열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다시 가져옵니다.
또 누가 희생했어?
보아님이.
아,
진짜 반전에 반전에 반전인데?
헐, 슬퍼.
추모합니다. X 누르라 했지?
한 캐릭터 죽여요. 문 닫힌다, 문 닫힌다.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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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문 닫힌다. 야, 여기서 죽으면 개죽음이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아, 여기서 희생하면 안 되는데. 와, 잠깐만! <laughs> 희생했어.
심지어 희생한 것도 아니야.
이거 그거다. 그 어몽어스.
어몽어스.
진짜 저는 안 돼요. 엄마가 살아오래요. 저 엄마. 자, 발언 들어보게 한 명씩. 어몽어스 한 명씩 발언 하나 봐요.
로봇 고고고고고고.
로봇? 로봇이 누구야? 아, 이분!
아, 저, 어?
이분! 어? 어렵다.
말 없다. 로봇이다.
로봇, 어? 나 살았다! 살았다! 이렇게 투표하나 봐요. 어몽어스처럼. 아, 로봇이!
지옥에서 보자.
야, 3명밖에 안 남았어. 빨리 따라가!
아래 가시가 있네. 누군가 희생해서 가시를 부십시다. 누군가 희생해서 가시를 부실 수 있다는데? 뭐야? 뭐야? 누가 나 죽였어. 아, 나보다 얍삽한 사람도 있네.
야, 너 아직 멀었다. 너 아직 멀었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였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이제 이사를 해갖고 방을 꾸며야 되잖아요. 눈물 나는 희생게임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은 방 꾸밀 때 보너스 30만원. 어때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
30만 원씩이나요?
네, 콜? 나 진짜 진짜 제발.
여러분, 게임은 게임으로 봐주십시오. 진짜 여기서 어떤 추악한 짓거리를 저희가 해도.
지옥에서 보자.
어, 뭐야?
어? 아, 당신을 기억할게요.
아!
하지만 갈 길을 가겠다. 어? 렉인가? 키가 안 먹어요.
저도.
<laughs> 키보드가 안 먹어요. 초롱님도 고장났다면서요.
또 맞았어!
어! 어!
어!
누님 멋지십니다.
이따가 어몽어스 스테이지를 위해서 지금부터 알랑방을 껴야 됩니다.
누님 최고!
자자, 모이세요.
네.
각자 사랑하는 이유 한 개씩 댑시다. 이 게임 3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
침 빠져.
<laughs> 포기해, 그럼 포기해.
그래서 나 30만 원!
30만원, 바꾸기 30만원이야.
저는 동생을 위해서.
<laughs> 둘이 가족이다.
가족.
어쩐지 쌍둥이구나. 친목이 나와버렸는데 둘이? 어떡하죠? 수님이 가야겠는데요. <laughs>
가기 싫어.
가기 진짜.
수님 봐봐! 아,
아, 이게 너무 잔인해. 이게 너무 잔인해.
나 죽으러 간다.
이게 너무 잔인해.
나 죽으러.
울지 마. 진짜 안녕.
어! 아! 표정 나서.
스님 잘 가세요. 자, 이 독을 한 명이 만져야지 문이 열리나 봐요. 자, 이제 2대1 싸움인데 이분들도 친구고 우리도 친구예요. 자, 여러분들 이 게임은 게임일 뿐이니까 진짜 뭐라고 하면 안 돼요. 맞죠?
네.
원래 이런 게임이니까.
네.
제가 누를게요.
무슨 수작이죠?
근데 저
헐, 저돈데.
독 닦아드림.
오케이, 닦아주세요.
뽀득뽀득.
뽀득뽀득.
오,
더 그래.
이 키가 이거 땡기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끝이 없을 것 같고 딜합시다. 이번 판에 두 분 중에 한 분 희생해주시면 남은 한 분 최종 우승시켜드림.
아, 근데 이 두 분이 한 번 죽으면 같이 그냥 나가버리실 것 같아가지고.
어? 한 번 떨어졌다!
아, 같이 가버리셨어.
같이 가셨다! 아,
둘이 남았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1대1이면?
한번 보자. 1대1인데 이거 어떻게 되나 보자.
1대1은 어떻게 되는 거야? 모르겠네. 아, 1대1로 근데 살 수도 있어. 과연 로블록스의 판단은? <laughs> 1대1. 아,
이거 끝이 안 나겠는데요. 어찌됐든 결판이 안 나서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쩌지? 이번 판 네가 죽었는데? 왜 투표 안 했어?
그래봤자 결국 왕좌에 못 가요.
왕좌 못 가요? 누군가를 칼로 죽여야 길이 열려요?
아, 그래서 아까 죽었구나.
아, 그래서 나 죽은 거구나.
바로 내려오자마자 죽였잖아요.
뭐야? 아, 그렇구나. 괜찮아? 내가 희생하려고 했는데. 아, 나 죽어야 되네. 아, 이거 어떻게 우승해. 우승하기 너무 힘드네. 30만원.
그러면 이번 판에 우승 말고 더 멀리 가는 사람 둘 중에 어때요?
그럽시다. 아, 이번 판은 좀 조용히 있겠습니다. 이거 좀 떠들면 불리한 것 같아. 얌전하게 다른 분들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고.
오!
어?
오!
가시나요?
오!
오, 컨트롤 피해가기. 오, 뭐야?
오!
컨트롤 미스다. 우후!
이야, 감사합니다. 가신다, 가신다. <gasps> 캐스프로님 기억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누가 희생할 것인가?
아,
어?
노래 틀고 제가 갈게요.
진짜가요?
대한민국 만세!
잘 사세요.
와, 이거 진짜 눈물 없이 볼 수 없다, 진짜.
진짜, 아.
기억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이거 봐 뭐죠? 아, 독인가요?
네, 아, 이 판 진짜 어려운데요.
자, 여기 빠지면 진짜 헛죽음이야. 빠져라.
맞아.
빠져라. 빠져라, 제발 빠져라.
죄송해요.
자, 여기서 살아남아야겠죠? <laughs> 저 진짜 오늘 생일이에요. 소원입니다. 어머니가 보고 계셔. 이러면 살려주겠지. 베이컨 가자? 베이컨이 누구지?
야, 빨리빨리 누구 할 거야? 핑크?
Nope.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칼 누구한테 있어? 칼 누구한테 있어?
야, 으뜸이 죽여, 으뜸이!
난 안 돼요. 난 안 돼요. 제발 살려주세요.
엄마 보고 계시니까 봐줌.
엄마 보니까 살려준대요. 착하셔. 내 말 믿었어. 다른 분을 칼로 찌르러 갔나봐. 문이 열렸어.
어? 왕자가 보인다.
쓰레기!
이겨도 기분 있어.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이 희생해야 길이 열립니다. 처리하고 오신 거예요?
이제 가세요.
왜요?
살려줬잖아요, 아까 엄마 본다고.
내가 쓰레기킹 할 거야. 12살.
아, 에이미랑 동갑이네요.
가쁜 흔남.
아, 자기 불리할 때 자기 이름 까는 거 진짜, 우. 진짜 쓰레기 킹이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진짜 쓰레기 킹이야. 아, 진짜 소름 돋아. 과연 12살의 지호님 이 말을 믿어주실지.
아, 욕하신 거예요? 못 가네. 아, 진짜. 아, 제발, 진짜 이거 있었어. 아, 내가 이거 했었는데 안 먹힌다니.
흔한남매 정체 밝히기 작전도 안 먹혔네요. 그러면 다른 작전. 밥 먹고 올 테니까 1시간 뒤에 만나요 라고.
진짜 밥 먹으러 잘 해볼게요.
오키요.
질 생각이 없어요.
오케이. 움직이지 말아봐요.
가만히 있어볼게요. 이분 지금까지 장난인 걸로 알 거예요.
Many months later.
와, 두 쓰레기가 만나니까.
두둥.
두두두두. 과연 진짜 쓰레기 누가 될지.
A few inches later.
아, 10분 넘었죠. 아, 저 쓰레기킹 자리가 뭐라고. 아, 보니까 욕심이 나네. 가세요!
응, 안 가.
계속 날 떠보는 것 같아. 진짜 내가 자리를 비웠는지 떠보는 것 같아요. 지금 나 보고 있지? 자리 비움 안 하고 있지? 사실은 자리 비움 안 하고 있죠. 지호님이 맞아요. 그래도 저는 없는 척 하겠습니다. 계속 지호님 포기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와, 이거 도어즈보다 더 긴 녹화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아, 대단한데. 여기까지 하는데 저희도 포기할 수 없죠. 밥이 잘 되었는지 가서 저도 일 좀 돕고 오겠습니다. 아, 14일 나갈 분이 아니야. 대단한 분이야.
아차.
쎄쎄쎄 하고 있을래?
시작. 쎄쎄쎄.
푸른 하늘. 내가 안 해.
아,
내가 점점 빨리.
36살 먹고.
<laughs>
현타 오네, 현타 와.
보통 대단한 분이 아니야.
아, 성공할 것 같아, 진짜로.
이분 잘 되실 분이야. 이 정도 끈기면 못할 게 없어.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아직 계시네요. 반가웠나봐요. 반가웠나봐요.
빨리 가. 넌 날 이길 수 없어.
야, 진짜 무서워. 이분 진짜 무서운 분이야. 친해져 볼게요. 일단 우리 친추합시다. <laughs> 아, 나 쓰레기야, 진짜. 불알 것 같아. 나 너무 쓰레기야.
가짜잖아.
야, 이렇게 가야 된다. 진짜 아이디 친추해주시면 믿으실래요? 왜냐면 지금 2시간 넘게 찍고 있어 밥도 먹어야 돼.
잔말 말고 죽으세요.
잠깐만. 밥 먹고 와야겠다. 안 먹혀, 안 먹혀.
아, 몰라. 잠수탐 수고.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녹화를 끊고 변화가 있으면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2시 38분이고요. 잠시 녹화 끊고 오겠습니다. 진짜 쓰레기킹이 되는 길이 쉽지가 않아요. 와, 강력한 분을 만났어요. 지호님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저를 만나기 전까지 말이죠. 나도 쓰레기야! 와, 얘 진짜 나보다 더 쓰레기킹이다.
아싸.
근데 알아? 너가 더 쓰레기야. 걱정하지 마.
왜 내가 쓰레기 아닌데는데.
저 어린 12살 애를 이겨먹으려고 모니터 켜놓고 저 자리에 못 앉았을 뿐이지 너가 더 충분히 쓰레기 왕이야. 인정. 여러분 인정하시죠?
그래?
인정한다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아, 30분 동안 밥을 먹고 왔는데 움직임이 없으니까 연결이 끊겼더라고요. 어쩐지 이분이 계속 조금씩 움직이더라. 아,
일단 지호님 축하드리고요. 오늘 게임 근데 우리 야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네, 이 게임 뭔지 아시잖아요, 다들.
네.
그래서 게임이었을 뿐이니까 만약에 뭐 누굴 질타하고 싶다 하신 거 있으면 정말 이 친구한테 왜 게임을 그 정도밖에 못하냐고 <laughs> 저한테 해주시고, 진짜 쓰레기인 건 익숙하니까요. 정말 이분들은 저희 재밌는 영상을 같이 만들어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정말 이분들께는 박수!
네.
많은 박수, 환호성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들 덕분에 정말 재밌는 영상이 나왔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신 모든 여러분, 오늘 <laughs> 져가지고 말이 안 나네. 오늘 출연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깝네요. 아, 눈앞에서 다음에 챕터2가 있다니까 챕터2에서 쓰레기 킹 자리를.
대신 30만 원 얻었잖아요. 이.
어, 맞네?
오, 쓰레기.
<laughs> 여러분들 다음 주 흔한 게임 예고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흔한 게임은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에이미는 못 깨는 점프맵 패치로 돌아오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만감부! 야! 진짜 진짜 오늘 출연해주신 모든 분들한테는 뭐 진짜 뭐 그러시면 안 돼요. 게임이니까. 이런 게임이니까. 제가 밥 먹으러 갈 때 영상을 녹화해놓고 왔는데 이분이 20분째에서 이런 대사를 했었네.
내가 그때 왜 널 안 죽였지?
그래도 제가 조금 호적수가 됐다는 거예요. 맞죠? 이건 저를 인정해주신 거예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한번 만나시죠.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